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뽀빠입니다. 자, 현재 바이젠셀 다시 한 번 더 0.07% 한 조금의 상승 여력은 있지만은 제가 말씀드렸던 만원대에서 11,000원대에서 터치를 한번 하고 또 한 번의 파동들이 일어날 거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자, 저번 주부터 계속적으로 영상으로 다루고 있는 바이젠셀인데, 바이젠셀 지금은 좀 저희가 좀 상승 여력이 좀 많이 약해지지 않나라고 지금 궁금증이 있으신 분들이 분명하게 계실 겁니다. 자, 그게 당연할 수밖에 없는 부분들도 분명하게 있겠죠. 자, 그 자체가 바이젠셀이 엄청나게 급등을 좀 이뤄내면서 우리가 좀 많은 수익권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종목이었죠. 자, 이 자체가 임상 2상에 대한 호재거리와 또 하나 있죠. 뭡니까? 내년 2월 달에 있는 조건부 허가죠. 조건부 허가. 자, 이 조건부 허가에 대한 호재거리가 또 남아있기 때문에 지금도 공매도들의 물량들이 좀 많이 모이긴 했어도 어느 정도 홀딩 정도의 개념으로 가는 분들도 꽤나 비중이 높다라는 점을 좀 알려드리고 싶네요. 현재로서 지지라인을 정확하게 터치를 하면서 또 한 번의 반등을 좀 보고 있는 부분들이고, 5일선 위로 이제 내일이 좀 이제 또 시한 정도가 좀 될 것 같은데, 자, 내일 이제 5일선 위로 캔들들이 올라탄다면은 우리가 또 한 번 14,000원대에서 16,000원대까지는 또 한 번의 추가적인 상승 여력, 그런 파동들을 분명하게 기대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현재 양운들도 다시 한번 더 돌아주면서 아직까지는 이 모멘텀 자체가 계속 지속이 되고 있는 부분들도 충분하게 있는 부분들이죠. 자, 그러면서 바이젠셀 현재 기관계들의 포트에는 바이젠셀이 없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자, 이제 ETF죠. 자, ETF에서 우리가 무조건적으로 의무적으로 담아야 되는 기관들이 담아야 되는 그 물량들을 제외하고는 이 기관계들의 포트에는 지금 바이젠셀이 없다시피 돼 있습니다. 자, 기관계들은 지금 어디로 몰려있냐? 이 펩트론입니다. 펩트론. 자, FMO 이번에 발표를 했죠. 그 리스크를 줄이기 위해서도 기관계들은 펩트론을 주어 담아야 했으며, 자, 펩트론이 이제 곧 1라이 1, 2와 계약이 이제 체결이 됩니다. 자, 그렇게 되면은 제약바이오주의 전체적인 붐, 이 섹터 붐이 일어날 건데, 자, 이 붐 전에 제일 먼저 대장주를 담아놓는 것이 이 기관계들한테는 리스크를 줄이는 방법이겠죠. 자, 그리고 지금 현재로서는 개인들의 수급량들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개인들의 수급량들이 많이 오르면서 또 한번 주가에 대한 힘이 실리면 제가 뭐라고 그랬죠? 이 기대감으로 인한 물량들이 아주 많이 쌓여 있기 때문에 이 조정대 좀 쭉 빠져주면서 좀 기간들이 길어질 수가 있다, 횡보가 길어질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자, 그러면서 제가 정확하게 가이드라인 잡아뒀던 부분들까지 지금 주가가 좀 많이 빠진 상태지만, 자, 또 한 번의 2차 파동 충분하게 가능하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자, 바이젠셀 저희가 또 언제쯤 들어왔습니까?
빨간 색깔 급등 신호 터져줬을 때였죠. 자, 이 급등 신호 터져주면은 이 뽀빠이 어떻게 드립니까? 자, 이번 이런 문자처럼 11월 27일이었죠. 종목명 바이젠셀 추천 매수가 5,200원, 추천 매도가 1만원, 예상 포에스 범위 50% 안으로 자율 매도하세요라고 제가 이렇게 보내드립니다. 자, 이거 분명하게 또 한번 2차 파동 전에 또 한 번의 급등 전에 이 급등 신호 터져줄 거니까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2133-3582번으로 숫자 8번만 보내주시면 된다. 근데 영상 보시면서 제 번호 외우시기 너무 힘드시잖아요. 자, 그래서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꼭 누르시던가 댓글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링크 하나 남겨놨습니다. 자, 이 링크 꼭 누르시면은 문자 전송창으로 자동으로 넘어가면서 제 번호가 자동으로 기입이 됩니다. 자, 거기서 숫자 8번만 입력하시고 전송 버튼만 꼭 누르시면 어떻게 된다? 제가 급등 신호 포착될 때마다 전부 다 보내드리니까요. 다들 꼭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바이젠셀은 이제 막 파동들이 이제 시작이 됐다라고 좀 볼 수 있는 부분들이 있지만은 우리가 정확하게 이 타점들을 좀 잡고 들어가야 되는 부분들도 분명하게 있겠죠. 자, 현재 제가 이제는 좀 주가가 빠질 거다라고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이 저 과매수 구간과 급등 요인이 분명하게 둘 다 붙어줬었습니다. 자, 이렇게 두 개 다 이 과매도와 급등적인 부분들, 자, 이런 식으로 선들이 올라오면은 무조건적으로 한 90% 이상은 조정장이 시작이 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영상으로 다뤄드렸던 거고요. 현재로서는 제가 설정한 구간 안에서 선들이 다시 한 번 더 내려와 있기 때문에 매수 타점은 분명하게 들어와 있다라고 좀 볼 수 있는 부분들이고, 지금 제가 설정한 선 위에서 지금 선들이 늘고 있죠. 자, 이제는 우리가 뭐다? 이 상승 추세가 아직까지 벌어져 있다. 자, 근데 가장 중요한 게 있겠죠. 세 번째입니다. 파란선 위로 주황색 선이 골든 크로스한 상태로 놀아야 되는데 현재로선 다시 한 번 더 보합적인 모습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직 데드 크로스 나온 건 아닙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모멘텀 자체는 살아있다마는 횡보적인 부분들이 조금 반복될 경험들이 아주 좀 있다. 한 12,000원대에서 12,500원 정도겠죠. 뭐 이 정도에서 조금 이제 파동들, 얕은 파동들을 타면서 횡보를 며칠 이어날 가능성들이 좀 있습니다. 이 선들이 다시 한 번 더 치고 올라와야지 어느 정도 급등적인 부분이라던가 수익권을 낼 수 있는 캔들 자체가 붙어준다라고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영상에서 항상적으로 제가 이 바이젠셀에 대해서 이렇게 제가 설정한 이 RSI 멀티차트 보여드리니까요. 제 영상 항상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바이젠셀 이제 우리가 대응해야 될 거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이제 이슈거리는 거의 다 나왔어요. 내년 2월 달까지 조건부 허가를 기다리는 것도 우리의 하나의 일이겠지만, 자, 내년 2월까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 내년이라고 해서 너무 멀리 보지 마시고요. 앞으로 한 2개월 정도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이 조건부 허가가 미뤄지지 않게만 우리가 좀 빌면 된다.
자, 그래서 첫 번째가 임상과 허가 타임라인이 정말 계획대로 간다면은 중간중간 이런 식으로 조정이 오더라도 희귀질환 첫 상업 파이프라인이라는 타이틀이 유지될 가능성들이 아주 크다. 자, 왜 그러겠습니까, 여러분들? 요즘에 애기들이 태어나지 않아요. 아이들이 태어나지 않기 때문에 이 고령화가 가속이 되고 있습니다. 이거 전 세계적으로도 그래요. 자, 고령화와 면역질환 증가라는 큰 경제구조를 본다면은 이런 유형의 세포치료제 회사가 완전히 사라지는 그림은 상상하기 좀 어렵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바이젠셀의 임상 이상 결과가 어느 정도 이슈거리가 많이 됐었다라고 좀 볼 수 있는 거겠죠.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 조건부 허가 시기가 어떻게 된다? 절대 늦춰지면 안 된다. 자, 두 번째가 반대로 이 바이젠셀이 연매출 30억 기준을 채워야 됩니다. 자, 이걸 제때 못 채우거나 조건부 허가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늦어진다면은 지금 붙어 있는 이 프리미엄 자체가 거꾸로 할인 요인이 되면서 공매도들의 어떻게 되겠습니다. 세력들의 장난질을 우리가 노려봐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주식이 되겠죠. 자, 결국에는 이 바이젠셀은 이 핵심 자체가 이 논문, 이 글이 아니라요. 이 현금이죠. 실적입니다. 실적. 자, 지금 바이젠셀이 한 1500% 정도의 매출이 올랐는데, 자, 퍼센트로 보면 엄청나게 많이 오른 것 같지만은 정말 미미한 수준이죠. 원래 바이젠셀 같은 이런 제약바이오주들은 이 개발이죠. 개발. 이 개발 비용에 엄청난 돈들이 들어가고 시간들도 갈립니다. 자, 이런 시간과 돈들이 갈렸을 때 이 실적이 조금이나마 나온다면 분명하게 호재거리로 달 거고, 실적은 곧 숫자로 증명이 되고 숫자는 곧 주가로 증명이 된다고 했죠. 자, 그래서 이 바이젠셀 30억의 매출 기준의 연매출입니다. 연매출을 무조건적으로 맞춰줘야 된다. 자, 임상 성공이라는 첫 관문은 통과했고, 이제 몇 년 안에 실제로, 몇 년 안에죠. 27년이죠. 27년도에는 실제로 현금이 들어오는 구조를 보여줄 수 있느냐 없느냐가 이 바이젠셀 우리 주주분들, 가족 여러분들의 키포인트가 되겠죠. 자, 그러니까 이제 이 바이젠셀은 항상 시장에 머무르면서 대응을 해야 되고, 제가 그래서 우리 가족 여러분들 위해서 이 대응 자료 안에 전부 다 담아뒀습니다. 그래서 12월 18일 오늘이죠. 오늘 또 부기자님의 대응 자료 제가 준비해 놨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나 영상 하단에 제가 말씀드린 대응 자료 아니면은 그 링크 이런 거 클릭하셔가지고요. 바이젠셀 대응이라고 문자 주셔가지고 다들 이 대응 자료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대응 자료 안에는 뭐 여러 가지 많이 제가 설명드린 것도 많이 들어있지만은 여러분들이 가장 보고 싶어하는 뭐겠습니까? 차트 설정값과 그리고 제일 중요한 목표가와 타점들을 제가 적어놨으니까요. 바이젠셀 대응이라고 문자 주셔가지고 다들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문자 주실 때 대응이라고만 보내주셔도 되고, 빨리 받고 싶으신 분들은 이메일 적어주시는 게 저한테 가장 편안합니다. 자, 그럼 이제 저희도 이제 바이젠셀 제가 항상 영상으로 다뤄드릴 테니까요. 댓글로 화이팅 한 번씩 적어주시면서 좀 화이팅 좀 적어주세요, 여러분들.
적어주시면서 제가 또 이 바이젠셀에 대해서 분석을 하고 또 한번 목표가, 타점들, 그리고 어떤 식으로 주가가 빠질지까지 제가 전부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이 뽀빠이와 함께 오는 26년에도 꼭 좋은 수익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항상 이슈나 뉴스 이런 것들이 터지고 나서야 이 유튜브 찾아보시고 이 차트 보시면 이미 급등하고 있고, 이 급등하는 와중에도 지금 들어가도 되는지 언제 들어가야 되는지 어느 타점을 찾아야 하는지도 잘 모르겠고, 이 유튜브에서 주식 알려주는 사람들은 도대체 뭘 보고 저렇게 이야기하는지 항상 궁금하시잖아요. 제가 이렇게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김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그냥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유튜브에서 아무리 설명을 해도 이 주식이라는 게 다들 아시다시피 이 변동성이라는 게 너무 커요. 그러다 보니까 이 돈을 쓰면 조금 더 정확해질까 뭐 그런 생각으로 이 유료 유료 리딩, 유료 검색기, 유료 검색식, 유료 정보 이런 거에 돈 쓰시는 분들 많으신데 제발 그런 거에 돈 쓰지 마세요. 이제는 이 본인들이 직접 하실 줄 아셔야 돼요. 막 요런 곳에서 정보 받으시는 분들 지금 계좌 한번 확인해 보세요. 뭐 계좌 만족하시나요? 그냥 제가 직접 보는 방법을 다 알려드릴 테니까 보고 따라만 하세요. 제가 못해도 애들 과자값이라도 벌 수 있게 해드릴게요. 제가 이 차트 분석만 정확하게 12년 동안이나 했어요. 얼마나 노력한 값이겠습니까? 이제 뭐 차트만 보면 뭐 흐름이니 기류니 뭐 이런 것도 좋지만 이 컴퓨터가 발전한 만큼 이 데이터베이스로도 찾을 수 있어야 돼요. 이제는 이슈몰이 당하시면 이 계좌 작살 나는 거예요. 자, 차트 보시면 화살표가 이렇게 많은 게 보이실 거예요. 이 화살표가 제가 바로 수백, 수천 번 설정하면서 찾은 이 황금 수식값들이에요. 이 파란색 화살표가 세력 매집 신호, 이 빨간색 화살표가 급등 신호, 그 다음 이 노란색 화살표가 상승 전 신호인데, 여기 보시면 이 분홍색 선 보이시죠? 이 분홍색 선도 제가 설정한 이 이평선 값이에요. 이 이평선 값도 몇인지 전부 다 알려드릴게요. 우선 최근 급등한 유니온 머티리얼 보시면 이 매집 신호, 상승 신호, 이평선 이 보시면 매집 신호, 상승 신호, 이평선 물리면서 바로 급등 나와줬고, 이 금양도 이거 보시면 매집 신호, 상승 전 신호, 급등 신호 나와주자마자 바로 이렇게 우상향 하나가 신고가 찍어버리는 거예요. 저는 이때 와, 이렇게 예쁘게 화살표가 나올 수 있나, 이렇게 예쁘게 이평선이 물릴 수 있나, 와, 이런 종목은 무조건 상승 가겠구나 라고 생각했던 종목이에요. 다음으로 이 EV 첨단 소재를 봐도 이 상승, 매집, 매집, 상승 이 신호 딱 나오고 이평선 물리자마자 급등 신호 나오고 바로 급등 가는 거고, 이 덕양산업도 보시면 계속 이렇게 이평선 밑바닥 그리다가 막 바닥권에서 기다가 올해 3월 말에 크로스 올라가면서 상승 신호 나오다가 급등 신호 빠바방 터지는 거 보이시죠? 이 수식값들 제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전부 선물로 드릴게요. 하지만 제가 이렇게 막 다 드릴 수는 없고 어느 정도 드리고 나면 이 영상 내릴 거니까
늦지 않게 상단에 보이는 제 번호로 숫자 8, 숫자 8이라고 문자 한 통 주시면은 제가 전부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들 어떻게 찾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신데 이 비싼 검색기 쓰시지 마시고 그냥 본인들 쓰는 이 HTS 검색기 쓰세요. 이 보시다시피 제가 검색식을 좀 많이 가지고 있는데요. 이 중에 제가 보내드린 수치값이랑 맞는 게 이 10% 이상 거저먹기 이 검색식인데 보시면 이렇게 이 매수자리 누르기만 하면 나오게 다 만들어 놓았어요. 제가 수식값에 맞는 조건식 검색식도 같이 보내드릴 거니까
늦지 않게 위에 보이시는 제 이 번호로 숫자 8, 숫자 8이라고 문자 한 통 주시면은 제가 이거 보내드릴 테니까 다들 숫자 8이라고 문자 주세요.
그리고 이 HTS 사용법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제가 설정하는 법이랑 차트 보는 법 강의 동영상으로 만들어서 다 같이 보내드리니까 천천히 보시면서 따라 하시면 쉽게 하실 수 있을 겁니다. 뭐 이것도 모르겠고 아무것도 모르겠다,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숫자 8, 자, 숫자 8이라고 문자 한 통 주세요.
제가 최근에 이 텔레그램 채널 한 개 만들었는데 이쪽으로 종목 보일 때마다 지표랑 같이 올려드릴 테니까 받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올 한 해도 시드 많이 올려서 연말에 축배 같이 들어보자고요. 다 연락 주셔서 이 정보들, 이 설정값들, 이 종목들 다 추천 받으시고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이 숫자 8이라고, 숫자 8이라고
문자 한 통만 주시면 이렇게 세력 매집 신호, 급등 신호, 상승 전 신호 설정하는 법, 설정값, 수식값 다 보내드리니까 전부 다 받아가시기 바랄게요.
또 아무래도 유튜브 시청만 하시는 분들은 이 실시간으로 대응 안내나 정보들을 드리기가 쉽지 않습니다. 자, 그러니까 상단에 있는 제 번호로 숫자 8, 이 8이라고 문자 주시면은 이 세력의 이상수급 현황을 유일하게 포착할 수 있는 시간인 이 8시 40분에서 이 9시, 이 9시인 이 장전 동시호가 매매 시간, 뭐 이런 시간들에서 이 시간에 세력들이 움직임이나 물량들을 볼 수 있는 골든타임 시간이기 때문에 이 8시 40분에서 9시 중에 이 세력들의 물량이 포착이 되어서 급등 확실 종목이 되면 문자 주신 구독자분들에게 이렇게 문자로 종목, 매수가, 매도가 이렇게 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받아보셔가지고 같이 수익을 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뽀빠이가 이 대시세 종목을 매매하는 기준 중 하나를 알려드리면서 이 시크릿 종목도 같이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런 단기 급등주도 잘 캐치하지만 이 단기보다는 이 장기 투자에 더 큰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 말씀드리면 제가 작년 12월 12일에 이 코난 테크놀로지라는 장기 종목을 캐치를 해서 이 매수가, 매도가, 그리고 세력 타점, 그렇게 타점으로 보이는 이유들을 보내드리면서 추천을 드렸는데 이 종목 어떻게 됐습니까? 올해 1월 10일부터 세력들이 반응이 오면서 1월 10일 우상향을 시작을 했죠. 그러면서 바로 급등주가 됐고 약 700%의 수익을 낼 수 있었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이런 장투 급등주 캐치될 때마다 제가 알려드리고 있고요.
이번에도 한 종목, 이 시크릿 종목 철저한 분석과 세력 움직임을 보면서 제가 충분히 엄선을 했고 이 개미 털기 막바지 작업이라고 확신이 들었고 준비를 해 놓았습니다. 자, 이 다음 급등주도 이 시크릿 종목도 받아보시려면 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숫자 8, 숫자 8이라고 문자 주시면 됩니다. 지금이 진입 적절 구간이기 때문에 이 늦지 않게 연락 주셔가지고 이 1000%, 2000% 수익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아무래도 전업으로 주식을 하고 계신 분이 아닌 주식 초보자분들 그리고 생업을 하시는 분들은 차트 확인을 계속하면서 대응하기가 쉽지 않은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제 뽀빠이 영상을 보시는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감사의 의미로 이벤트 하나 준비했습니다. 자, 위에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숫자 8, 숫자 8이라고 문자 주시는 구독자분들에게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세력 매집 정보를 드리고 있는데요. 이 파일 안에는 세력들이 추매하려고 하는 이 매수자리, 그리고 매도가, 그리고 기간, 분석 자료 등을 정리해서 넣어 놓았어요. 보통 차트가 막 이렇게 요동칠 때 지금 들어가도 되나? 이때 들어가도 되나? 지금은 너무 늦었나? 뭐 이런 고민을 많이 하시다가 꼭 내가 사면은 하락하고 내가 안 사면은 오르고 뭐 이런 일들이 많으시잖아요. 그리고 그런 매수 매도가 반복되면서 시드도 점점 줄고 또 이제는 뭐 파란색만 봬도 이 스트레스 많이 받으시잖아요. 그런 스트레스 고민들 저 뽀빠이가 덜어드리겠습니다. 자, 어떻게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부분이지만 저희가 매매할 때 이 세력 기준으로 매매를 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이 세력들이 추매하려고 하는 그런 추매 자리, 그리고 세력들이 목표하는 목표가, 그리고 우리가 얼마나 인내해야 하는지 그런 기간까지 정리해서 보내드리니까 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숫자 8, 8이라고 문자 주셔가지고 자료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건 구독자분들과 제가 같이 수익을 좀 내자고 보내드리는 거니까 이런 자료들 남들한테 뿌리지 마시고요. 자, 같이 이 자료들 보면서 적절 매매 구간에서 같이 수익을 내면 좋겠습니다.